안녕하세요. 인슈코트를 판매하고 있는 씨엔텍 플러스입니다. 베란다 부분에 시공할 수 있는 인슈코트의 셀프 시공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헤라와 이건 scraper 헤라라고 합니다. 이 scraper 헤라에는 커터칼을 끼워서 사용을 하는데요. 우선 커터날을 이 scraper 부분에 끼워서 사용을 합니다. 커터칼을 끼운 다음에 이렇게 조립을 해서 벽면에 있는 페인트가 들뜬 부분을 제거를 하면 됩니다. 또는 들뜬 부분이 많지 않은 경우에는 이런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scraper 철 헤라를 이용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프라이머, 프라이머는 붓을 이용해서 페인트가 발라져 있는 부분에 이런 형태로 골고루 발라주시면 됩니다. 또는 이렇게 롤러를 이용해서 넓은 면적을 바르셔도 됩니다. 인슈코트 뚜껑을 여시면 이렇게 비닐이 하나 덮여 있습니다. 이 비닐은 수분이 날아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덮어 놓은 것입니다. 이 비닐을 살짝 걷어내서 제거하시고 인슈코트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인슈코트 형태는 이 정도의 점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슈코트가 흘러내리는 것을 방지하고 있습니다. 이 상태로 만약에 그냥 시공을 하게 되면 이렇게 인슈코트가 벽면에 달라붙지 않고 떨어지는 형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점성이 너무 높기 때문에 인슈코트에 수분이 많지 않아서 이렇게 떨어지게 됩니다. 인슈코트를 받으시게 되면 이렇게 고무장갑을 끼시고 손으로 뒤섞어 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여기에 물을 혼합하여 점도를, 적당한 점도를 맞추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물은 보통 사용할 수 있는 양만큼만 섞으시면 되는데, 보통 종이컵을 이용해서 종이컵에 한 반 컵 정도를 부으셔서 이렇게 손으로 잘 섞어주시면 점성이 일정한 그런 형태로 만들어지는 인슈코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저렇게 손으로 좌우로 잘 섞어주시고 점소, 점도가 좀 묽다라고 생각하시면 아래쪽에 있는 인슈코트를 더 퍼올려서 다시 한번 점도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적당한 점도가 되었을 때 손으로 떠서 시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헤라와 고무장갑을 낀 손으로 벽면에 떠서 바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손으로 한 주먹을 뜬 다음에 벽면에다가 대충 얹어 놓으신 다음에 손바닥을 펴서 손바닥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저렇게 회전을 하는 방향, 방법으로 벽면에 발라주시면 됩니다. 한꺼번에 너무 많은 양을 바르시려고 하시면 잘 안 발라지고 밑으로 많이 떨어지게 되니까 처음 하실 때는 손, 손에 조금씩 떠서 벽면에다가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닥에 떨어진 인슈코트는 다시 손으로 떠서 주워서 다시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인슈코트를 시공하실 부분의 바닥 부분을 가능한 좀 깨끗하게 해주시거나 아니면 신문지나 아니면 박스 같은 것들을 바닥에 깔고 작업하시면 훨씬 더 깨끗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헤라를 이용해서 인슈코트를 펴바르셔 주시면 되는데요. 헤라는 절대 세우지 마시고 벽면과 한 십 도에서 십오 도 정도의 각도를 가지고 손으로 지그시 누르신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아니면 좌에서 우로 저렇게 펼쳐주시면 됩니다. 살짝 누르는 힘으로, 너무 빡, 꽉 누르지 마시고 살짝만 지그시 누르시는 힘으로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인슈코트는 전체적으로 벽면에 발라주시면 됩니다. 자, 코너 부위를 시공하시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벽면에 떠서 손으로 뜬 다음에 코너 부위를 시공하시고, 코너 부위에는 손가락, 손가락 마지막 마디 부분으로 지문 있는 부분으로 코너 부분은 발라주시면 됩니다. 절대 빨리 끝내시려고 너무 많은 양을 한꺼번에 바르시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씩 떠서 천천히 경험한다라는 생각으로 처음에는 조금씩 천천히 작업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런 형태로 코너 부위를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벽면에 인슈코트를 손바닥을 펴서 쭉 펼쳐서 발라주시면 전반적으로 잘 발라집니다. 그 다음에 헤라를 이용해서 똑같은 방법으로 각도를 눕히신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아니면 좌에서 우로 쭉 눌러서 지그시 눌러서 펼쳐주시면 됩니다.
코너 부위를 마감하는 방법 중에 코너 부위는 헤라를 이용해서 마감하기에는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물을, 물을 묻힌 붓을 이용해서 코너 부분을 물을 살짝 털어내신 다음에 코너 부위에 붓으로 마감해 주시면 훨씬 더 깔끔하게 시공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흙손을 이용해서 인슈코트를 바르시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흙손은 저런 미장판에 판에 인슈코트를 바가지로 퍼 올리신 다음에 흙손을 얹어서 이렇게 펼쳐 바르시면 됩니다. 흙손을 이용한 방법은 도구를 사용하실 줄 아는 분이 시공하시는 게 좋습니다. 초보자가 시공하시기에는 쉽지 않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흙손을 이용하실 수 있다고 하신다면 손으로 하는 방법보다 훨씬 빠른 시공성을 보실 수 있습니다. 분무기와 헤라를 이용해서 헤라 자국을 없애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헤라와 분무기를 가지고 하실 수 있는데요.
플라스틱 헤라나 아니면 스틸 조헤라를 이용해서 하시면 됩니다. 우선 분무기로 저런 헤라 자국이 남아있는 부분에 너무 가까이 뿌리지 마시고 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 떨어진 상태에서 물을 살짝 살짝 뿌려주시고 헤라를 이용해서 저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눌러주시면 저런 헤라 자국이 없어집니다. 예, 헤라를 세우지 마시고 각도를 십 도에서 십오 도 정도로 눕히신 상태에서 물을 뿌린 다음 똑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내려주시면 헤라 자국이 많이 없어지는 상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플라스틱 헤라를 이용해도 같은 마감 상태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표면을 마감하실 땐 헤라가 좀 넓은 것을 사용하시면 좀 더 빨리 시공할 수 있는 장점은 있습니다만, 그게 시공하는데 힘 조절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조헤라나 플라스틱 헤라 정도를 가지고 저렇게 지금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작업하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코너 부분은 붓을 이용해서 마감할 수 있는데요. 붓에 물을 묻히신 다음 물을 살짝 털어내시고 코너 부분은 마감을 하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붓을 이용한 패턴 마감을 만드실 때는 똑같은 방법으로 붓에 물을 묻힌 다음 살짝 털어내고 저런 힘을 살짝 살짝만 주신 상태에서 좌우나 아니면 한쪽 방향으로 계속 붓칠을 해주시면 전체적으로 통일감을 주실 수 있는 패턴 마감 형태를 주실 수 있습니다.